논리식이라는 게 true, false 두 개밖에 없는데 논리값이. 그걸 만들어내는 게 어떤 땐 참 까다롭단 말이야. 이 논리 함수는 AND 함수하고 OR 함수하고 NOT 함수, 이건 다 알잖아. AND 함수는 AND true, true 그러면 true가 되는 거고, 그리고 둘 중에 하나가 false면은 false면은 false가 되는 거지. OR 함수는 OR는 true, true 이것도 true가 되고, 그렇지 않고 또 하나가 false라고 해도 어, true가 되는 거고, 그리고 다 false면은 당연히 false가 되는 거고, 그치? 이렇게. 그래서 여러 개 중에 하나만 true라도 true다, true가 된다 는 얘기지. 이렇게. 그 다음에 not 함수는 이제 true, false 논리값을 반전시키는 거. not에서 true를 주게 되면은 false가 떨어지는 거고, 그 다음에 not 함수가 굉장히 중요한 거야. 여기서 false가 떨어졌으면 true로 되는 거고, 반전시키는 거지. 그냥 간단한 것 같잖아. 그런데 이제 실생활에서 어떤 매장에서 이제 어떤 방침을 정한 거야. 이것하고 처음 방문한 거하고 조건이 처음 방문했느냐, 쿠폰을 소지했느냐 이거란 말이야. 그래서 처음 방문 yes, 쿠폰 소지 어 아니 no, 그 다음에 처음 방문 yes, 그 다음에 쿠폰 소지 yes, 뭐 이런 식으로 이 두 개의 조건을 이제 검토를 해야 되는 거야. 그런데 이제 방침이 정해진 게 뭐냐면은 처음 방문했어. 그런데 쿠폰은 없어. 그럴 때는 이 할인율을 적용을 해주겠다 이거야. 그래서 이걸 true로 하겠다 이거야. 어? 아, 여기에 처음 방문했고 쿠폰은 없어. 그래도 true다. 그 다음에 이제 처음 방문했느냐? Yes. 쿠폰을 소지했느냐? Yes. 이럴 경우에는 상식적으로는 어, 해줘야 되는 거 아니야? 어, 그건 우리 상식이지. 근데 영업 방침 지금까지 실적으로 볼 때는 이런 거는 어, 안 해주는 게 어, 매출 증대 효과가 있더라고. 뭐 그렇게 해가지고 이건 false로 하기로 했다 이거야. false로 하기로 했어. 응? 그러니까 처음 방문했고 그 다음에 쿠폰은 갖고 있어. 그러면 당연히 해줘야 되는데, 그지? 어. 그 다음에 처음 방문했느냐? No. 어, 쿠폰 가지고 있느냐? Yes. 그럼 단골 손님이 쿠폰을 갖고 온 거란 말이야. 요거는 true로 해주기로 했대. 요건, 요거는 할인해주기로 했어. 이렇게 됐단 말이지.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처음 방문 no. 단골 손님이야. 단골 손님인데 쿠폰이 없어. 요거는 안, 안 해준다 이거지. False.
False 이렇게 해주기로 했어. 이렇게 해주기로 했대. 근데 이렇게 눈으로 보고 이걸 일일이 따지면서 예, true, false, true, false 해가지고 이걸 계산하는 것은 어, 이거는 엑셀 마스터가 할 일이 아니지. 이런 방침이 정해지면은 엑셀 마스터는 딱 수식으로 표현을 할 수가 있어야지. true, false가 떨어지게. 그럼 어 이거 OR 함수 쓰면 되나? 되지 않나? OR 함수. 이것이 이것이 true다. 이것이 true야. 이것이 yes. yes. 그 다음에 이것이 쿠폰 소지, 이것도 yes. 이렇게 해준단 말이지. yes. 이렇게 하면은 둘 중에 하나가 true면 true니까 어 요거 됐네? 어 요거 됐다, 됐어, 됐어. 그럼 요거 땡겨봐. 그런데 문제가 어디서 생겨? 여기서 생긴 거지, 이거. 어 이걸 false로 해줘야 되네. 여기 요, 이 OR 함수는 두 개가 다 true true면은 true가 돼야 되는데 여기서 지금 두 개가 다 true true인데 처음 방문했고 쿠폰 소지 했는데 요거 true를 안 해주고 false를 해주겠다 이거야. 이렇게 된 거지. 그 요 수식을 만들어야 되는데 어 이게 true가 여기가 true가 됐네. 이걸 어떻게 하지? 어떻게 작성을 해야 되나 이걸? 고민 생기네. 그지? 별것도 아닌데 아주 까다롭잖아. 어, 그러니까 요 OR 함수에다가 뭘 하나 추가시키면 되겠는데? 그러니까 여기에다가 또 yes, yes일 경우는 false를 한다 하는 것을 여기다 이제 넣어주면 되겠지. 이걸 좀 이쪽에다가 옮겨놓고 카피해서 이쪽에다 붙여놓고 하자고. 컨트롤 V. 그럼 여기다가 여기에다가 어 이거하고 AND 해서 또 하나 뭐 수식이 들어가 가지고 두 개가 true가 되면 true가 되게 하면 되겠는데, 그럼 여기에서 어 AND 함수로 해가지고 이 안에서 이것이 이것이 yes, 그 다음에 요것도 yes, 요것도 yes, 요렇게 해서 요렇게 해가지고 요렇게 해서 해볼까? 자, 그러면 false. 이거 안 되네. 이거 틀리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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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거 뭐 엉망진창이 됐는데. 그렇지, 그렇지. 이거를 not을 씌워야지, not을. 여기서 not. 이렇게 해서 이렇게 씌워. 그리고, 이렇게.
True, false 똑같지? True, false, true, false 똑같네. 됐네, 됐어. 요걸 요걸 좀 볼까? 어, 야, 여기 요거 요거 yes yes인 경우를 볼까? 요걸 볼까? 이렇게 이렇게 여기 요거 지금 요게 이제 문제가 됐던 거란 말이야. 그러니까 지금 이거 이거 yes yes가 보면 여기서 and 해가지고 씨식스가 yes, 그 다음에 쿠폰 소지가 yes, 그래가지고 여기 true가 됐단 말이지, 요게. 그지? 이게 지금 true가 된 거잖아. 그래 true가 됐는데 true가 됐는데 이것을 뒤집으면 뭐가 돼? false가 되지. 여기 false가 된단 말이야. 요게 지금 현재는 이게 true잖아. yes, yes. 그러니까 true and 함수를 씌우면 true인데 이걸 not을 씌우게 되면 and 함수의 결과가 true로 어, false로 바뀌는 거지. false로 바뀌어. 그러면 이제 여기서 이 제일 바깥에 있는 and 함수는 이쪽에 두 개가 다 true가 돼야 되잖아. 두 개가 다 true가 돼야 되는데 앞에 것은 일반적으로 적용이 되는 거고 요것이 특별히 요 부분, 요 부분에서 yes, yes가 됐을 경우에 그거를 이렇게 해서 not을 씌워가지고 이게 false가 됐단 말이지. 그래서 이렇게 해서 and, and 함수는 뭐야? 두 개가 다 true, 두 개가 다 true, true가 돼야 이게 어, and 함수의 결과가 true가 되는 건데 이게 false가 무조건 하나 들어가 있잖아. 이게 false가 무조건 하나 들어가 있는 거야. 요 부분, 요 특별한 경우, 요것을 요게 false가 false로 만들어 가지고 집어넣어 준 거지. 그러니까 어, and 함수에서 여기 둘 중에 하나가 true, false가 있으니까 당연히 and 함수의 결과는 false가 되는 거지. 아, 그렇지, 그렇지. 오케이? 그래서 false가 됐다는 거지. 이렇게 된 거지. 아, 그런데 이게 이렇게, 이런 경우가 이렇게 true, true가 될 경우에 그동안 OR 함수는 어, true였는데, 요런 똑같이 어, true, true일 경우에는 false를 처리해라 하는 것이 필요하단 말이야. 그래서 만들어진 게 무슨 함수냐면은 엑소라는 함수가 생겨났어. 바로 XOR. 그러니까 OR 함수에서 OR 함수를 좀 exclusive, OR 함수에서 어, 예외적인 거. 그래서 XOR 이렇게 X는 exclusive의 어, 어, 약자야. 여기서 요거, 요거는 요거, 요것이 yes냐? 그리고 요것도 yes냐? 이렇게 물어보는 거지. 그지? 그러면은 결과는 이거하고 똑같은 거지. 그러니까 원해, 원했던 거, 요거하고 똑같은 거. 똑같은 거야. 그래서 이렇게.
똑같이 됐지. 그러니까 이렇게 이렇게 수식을 작성해야 하는 경우가 생기니까 이런 게 어, 실생활에서 종종 발생을 하니까 아, 그러지 말고 exclusive OR 함수를 만들자. XOR 함수를 만들자. 그래서 이렇게 만들어 주게 된 거지. 그지? 어. 그래서 XOR 함수는 경우를 보면은 XOR true, true, true가 그동안 OR 함수는 여기에 tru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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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rue든 true 둘 중에 하나가 true고 false고 false고 true 이렇게 돼도 하나만 true가 있어도, 그러니까 두 개 있든 상관없지, 하나만 true가 있어도 true가 되는 거란 말이야. 근데 엑스오는 바로 true, true 되는 거, 똑같은 게 다 true면은 그건 제외시켜라. XOR, exclusive OR. 그래서 false가 됐다는 얘기지. 그치? 어. 그럼 여기 이걸 만약에 false라고 그러면 true가 되는 거고 당연히. 그 다음에 이게 두 개 다 false면은 뭐 당연히 이것도 OR 함수에서도 결과가 똑같은 거예요. 이 x exclusive or는 여기 true 두 개 다 모든 게 여기 어, 논리값이 지금 매개 변수로 들어와 있는 게 전부 true면은 안 된다. 그건 false다. 그건 제외시켜라. 이렇게 된 거지. 논리함수 중에서 그동안 세 개를 사용했었는데 엑소라는 것도 있다. 이걸 쓸 수 있으면 이런 문제가 생겼을 때 광바를 잡는 거지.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판별을 했단 말이지. 그럼 이거 매출액에서 할인액을 뽑아야 되겠지. 그지? 요게 요거 요거 절대주소 에프 포, 그 다음에 곱하기 이거 또 곱하기 매출액. 그러면 할인액이 떨어지는 거지. 그치? 백 원, 영, 백오십 이렇게. 그치? 그래가지고 총 금액은 뭐 이거 플러스 이렇게 뭐 이렇게도 되고 하여튼 뭐 이거야 뭐 별 문제 아니지. 그래서 여기 여기 할인액, 그 다음에 이게 매출, 이렇게, 이렇게 된 거겠지. 그치? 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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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까지 하자고.